스포츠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황성민입니다. 이천이십이 인천대학교 축구부 프론트 인프론트의 하이라이트 영상 지금부터 중계방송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 한샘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한샘입니다.
네, 인천대학교 축구 과연 어떤 팀인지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천대 축구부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창단한 전통 있는 축구부로서 역동적인 플레이로 매년 U리그 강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U리그 삼 권역에서 무패 우승을 거둔 팀이죠.
네, 이 인천대학교 축구부를 서포트하는 인프론트는 과연 어떠한 단체인지 간단하게 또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프런트는 인천대 축구부 프런트죠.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선수 피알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한수림 선수 포지션은 단장입니다. 지금 릴레이 인터뷰 촬영을 감독하기 위해 경기장에 입장하는 모습인데요.
릴레이 인터뷰는 인천대 선수들을 한 명씩 릴레이로 인터뷰하며 선수들을 소개하는 컨텐츠이죠. 이천이십일 년부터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컨텐츠입니다. 그럼 다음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장 같은데 혹시 어딘가요?
네, 여기는 김포에프씨 홈구장이죠. 김포 솔터 운동장입니다. 이선아 선수가 인터뷰를 위해 김포까지 갔군요.
네, 인천대에서 김포까지 상당히 먼 길일 텐데 인프론트의 열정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인터뷰를 준비하며 큐카드까지 아기자기하게 만들어왔는데 과연 인터뷰 대상자가 누구일지 점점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아, 이 선수 누구죠?
작년까지 인천대 축구부에서 활약한 백성진 선수입니다.
아, 김포에프씨 소속인 백성진 선수군요. 인프론트가 이곳까지 찾아온 그 이유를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 시작됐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뭐죠? 아, 웃음 지옥에 빠져버렸어요. 금방 해결될 수 없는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은 거 맞나요?
괜찮습니다. 편집하면 되니까요.
네, 아, 조금 쿨하시네요. 알겠습니다. 다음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다음 선수는 뭔가 낯이 익는데 누구죠?
제 옆자리에 앉아있는 함성민 선수입니다.
아, 노트북으로 뭔가를 하고 있는데 이거 역시 인프론트와 관련된 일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인프런트 유튜브에 업로드할 영상의 로고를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인천 유나이티드의 마스코트인 미키와 협업을 했었죠. 여기는 인천대 운동장입니다.
아, 유리그 홈경기를 준비하고 있군요. 홈경기에서 과연 어떠한 일들을 하게 될지 궁금합니다.
프런트는 홈경기 당일에 볼스텝, stretcher, high cam 촬영 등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지금 한수림 선수가 하고 있는 게 역할 분배 이런 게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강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하이 캠의 모습을 통해 인프런트의 굳건한 마음가짐을 엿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천대학교 축구부 프론트 인프론트의 하이라이트 영상 확인해봤습니다. 생각보다 다양한 업무를 소화하고 있던데 어떻게 보셨나요?
인프런트와 인천대 축구부가 함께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네요. 앞으로도 이러한 열정으로 활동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해설의 한샘 캐스터 함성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인천대학교 스포츠 사회에